Our -year -old grandson, Ollie. 아, 저를 보면 다정스레 할비라고 부르는 6살 난 우리 손자 올리가 차에서 뭔가를 꺼내야 했습니다. 애 아빠는 집안에 서 있다가 올리가 자동차로 다가가자 원격으로 조정해서 차 문을 열어 주었습니다. 곧이어 아이가 볼일을 마치자 아빠는 다시 문을 잠갔습니다. 올리는 씨익 웃으며 집안으로 뛰어 들어왔습니다. 모든 가족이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했길래 자동차 문이 마음대로 열렸다 닫혔다 한 거니 아이는 그저 빙그레 웃었습니다. 아이 엄마에는 우리 딸이 말했습니다. 할비가 하시는 것과 비슷하구나. 너에게도 어쩌면 할비처럼 마력이 있나 보지? 몇분 뒤에 다시 한번 이런 상황이 재현되자 올리 올리에 새로 발견한 능력에 대해 가족들의 질문이 이어지자 아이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정말 놀라워요. 우리 할비는 저랑 가장 친한 친구예요. 우리 할비가 저를 사랑하며 돌봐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축복을 받아서 아프리카나 파푸아뉴기니, 오스트레일리아나 뉴질랜드, 태평양 여러 섬의 충실한 성도들 삶에서 일어난 참으로 놀라운 일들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올리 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올리가 저에 대해 느끼는 것처럼 이들 충실한 사람들도 하나님 아버지와 구주에 대해 같은 식으로 느낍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친한 친구로 사랑하며 그분께서는 그들을 보살펴 주십니다. 이 교회의 회원들은 신성한 진리에 대한 영적 증거를 받고 주님을 따르겠다는 성스러운 성약을 맺을 자격이 있으며 많은 분들이 실제로 그렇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교분을 향해 나아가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우주의 중심, 문자 그대로의 초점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마음의 생각과 의도에 있어서 언제나 또는 때로 하나님을 멀리하십니까? 우리 마음의 생각뿐만 아니라 의도가 중요하다는 점에 주목하십시오. 우리의 행동과 행위가 우리 의도의 진실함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습니까? 우리 아들 배는 16살 때 스테이크 대회에서 말씀을 하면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누가가 군 여러분에게 매주 뭔가를 약속하고한 번도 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배는 계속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성찬을 취하며 그분의 계명을 지키고 항상 그분을 기억하겠다는 성약을 맺을 때 우리는 그 약속을 진지하게 받아들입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분과 그분의 보호 권능을 기억하도록 여러 방편을 마련해 주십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되는 역경을 통해서입니다. 제가 겪었던 시련들을 돌아볼 때, 그로부터 저의 성장과 이해력, 감정의 입이 나왔으면 명백합니다. 그러한 역경을 겪으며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께 가까이 다가가게 되었고, 그러한 경험들과 청년의 순간들이 제 마음에 깊이 아로 새겨졌습니다. 그분의 인도와 지시는 필수적입니다. 그분께서는 충실하게 지어진 거룩배에 신선한 공기를 채우는 방법을 일러 주시어 충실한 야렛 형제가 당면한 두 문제 중 하나를 해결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도 주님께서는 어떻게 빛이 있게 할까 하는 문제를 일시적으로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두셨을 뿐만 아니라 해결을 필요로 하게 하도록 시련과 고난을 허용하실 것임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바람이나 비, 넘치는 물을 보내 주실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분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그분께서는 애시당초 위험이 생겨나지 않도록 막을 수 있는데도 우리에게 위험한 데서 벗어나라고 경고하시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윌포드 우드럽 회장은 영적으로 경고를 받고서 자신과 부인 자녀가 자고 있던 마차를 옮기자, 얼마 후 회오리바람이 일어 커다란 나무를 뿌리째 뽑아서 마차를 세워 두었던 바로 그 자리에 떨어뜨렸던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위의 두 경우 모두 날씨가 저정되었더라면 위험 요소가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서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보다는 우리가 신앙을 발전시켜 그분께 의지하여 우리 문제를 해결하며 그분을 신뢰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더욱 강하게, 더욱 지속적으로, 더욱 뚜렷하게, 더욱 개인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과 연합하게 되며 그분처럼 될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과 같이 되는 것이 그분의 목표 목적입니다. 실로 이것이 곧 그분의 일이요. 그분의 영광입니다. 한 어린 소년이 집 뒤뜰에서 자동차 놀이를 할수 있게 흙바닥을 평평하게 다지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그의 일을 방해하는 커다란 돌이 박혀 있었습니다. 소년은 안간힘을 다하여 밀고 당기고 해보았지만 커다란 돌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한동안 지켜보더니 아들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돌을 움직이려면 온 힘을 다해야 한단다. 소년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온 힘을 다했는걸요 아버지가 아들의 말을 바로잡았습니다 온 힘을 다한 게 아니지 너는 아직 내 도움을 받지 않았잖니 그러후두 사람이 함께 몸을 구부려 그 커다란 돌을 쉽게 옮겼습니다 파파 뉴기니의 초대 스테이크 회장이었던 제 친구 베이벌 로움의 부친 또한 어려울 때 하나님 아버지께 의지할 수 있다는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와 마을 사람들은 오직 자신들이 키운 농작물로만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경작하려고 마을 농지 중 자신 목재 땅에다 불을 질렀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뜨거운 날씨가 이어져 오던 터라 초목이 바짝 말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지른 불길은 우리의 선지자 토마스 S. 몬슨 회장님이 지난 연차 대회에서 표현했던 그런 불길이 됐습니다. 불길은 풀밭과 수풀로 번지기 시작했고 아들의 말처럼 커다란 불귀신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이 위험에 빠지고 그들이 농장불이 타버리지는 않을까 두려웠습니다. 그들 농작물이 소실된다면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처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불을 끓여 있으나 걷잡을 수 없게 되자 그는 주님을 떠올렸습니다. 이제 그의 아들은 제 친구가 한 말을 인용하겠습니다. 아버지는 언덕 위 숲을 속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불길을 멈춰 주시길 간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아버지가 기도하던 곳 위로 커다란 먹구름이 나타나더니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불길이 타오르던 곳에만 비가 내렸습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불길이 타오르던 곳을 제외하고는 사방이 맑은 하늘이었습니다. 하나, 아버지는 주님께서 자신처럼 단순한 사람한테 응답해 주셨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다시 무릎을 꿇고 아이처럼 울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느낌이 가장 감미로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구주께서는 우리가 그분을 참으로 사랑하여 우리 뜻을 그분의 뜻에 일치되게 하고자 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게 할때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느끼고 그분의 영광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 후에라야 그분께서 원하시는 데 우리를 축복하실 수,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런 일이 힐라면의 아들 힐라면의 아들 니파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는 주님께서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수준까지 이르렀으며 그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가 무엇을 구하든 축복해 주실 수 있었습니다. 얀마테리슨 소설 파이 이야기에서 주인공은 그리스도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피력합니다. 나는 그를 내 뇌리에서 밀어낼 수가 없어. 아직까지도 그렇게 할 수가 없다. 나는 꼬박 사흘에 걸쳐 그에 대한 생각을 했다. 그가 나를 괴롭힐수록 그를 더욱 잊을 수가 없다. 그에 대해 알아갈수록 그를 떠나고 싶지 않다. 제가 구주에 대해 갖고 있는 느낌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분께서는 늘 가까이 계십니다. 거룩한 곳에 있을 때나 어려울 때 더욱 그렇습니다. 때로 기도, 기대도 하지 않는 순간에 그분께서는 제 어깨를 두드리며 저를 사랑하심을 알게 하십니다. 저는 그분께 제 마음을 드림으로써 제 나름의 불완전한 방식으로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에 제프리 알 홀랜드 장로님이 선교사들을 각자의 성격으로 배정할 때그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나올 때 그분은 저를 기다려 주었습니다. 함께 걸어가면서 제게 어깨 동무를 냈습니다. 저는 그분께 지난번 오스트레, 오스트레일리아에서도 그렇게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바로 형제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말이 진실됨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구주와 함께 걸을 특권을 누릴 수 있다면, 바로 이와 같이 어깨동무하시는 주님의 팔을 느끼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처럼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와서 보라. 어깨 동무하고 함께 걷자는 구주의 이 권유는 개인적인 초청이며 환영입니다. 이노스의 짧지만 심오한 책 마지막 절에 나타나듯이 우리도 모두 이노스처럼 자신감을 갖기를 원합니다 또 나는 나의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고 그의 앞에 서게 될 날을 기뻐하노니 그때 내가 기쁨으로 그의 얼굴을 볼 것이요 그는 내게 이르시기를 내게로 오라 복된 자여 내 아버지의 거처에 너를 위하여 예비된 처소가 있도다 하시리라 지금껏 해왔던 많은 경험과 제게 증거해 주신 성신의 권능으로 분명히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간증드립니다 저는 그분의 사랑을 느낍니다 우리의 뜻을 그분의 뜻과 일치시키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행하며 참으로 그분을 사랑하기를 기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